왜냐고 물으면? 왜 2대1이냐고 물으면? 그냥 그런 걸로 하는 거예요? 2대1인 거는 이해됐죠? 알고 있죠? 왜 2대1이냐면요. 요거 볼까요? 밑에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몇 분의 몇? 우리 이렇게 대화가 안 될까요? <laughs> 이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3분의 1이지. 그렇지? 물론 뭐 필요하다면 이걸 쓸 수도 있어요. 중선을 지금 걷지 않냐? 왼쪽 오른쪽 높이가, 왼쪽 오른쪽 넓이가 같잖아. 왜? 밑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밑변의 길이가 두 개가 똑같은데 높이를 공유하고 있는 거잖아. 왼쪽이랑 오른쪽 삼각형이 넓이가 같을 거 아니겠냐, 그죠? 그런 식으로 추론을 하다 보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3분의 1이지. 근데 큰 삼각형이랑 조그만 삼각형은요, 밑변을 공유하고 있는 거거든요. 밑변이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넓이의 비가 3대 1이라는 거잖아. 큰 삼각형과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3대 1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밑변 공유되고 있으니까 높이의 비도 3대 1이었겠죠. 그죠? 높이의 비가. 높이의 비가 3대 1이었기 때문에 평행선을 살짝 그어보면 이렇게 됐을 거라고. 3대 1 이렇게 됐을 거라고. 쉽게 말해서. 그래서 2대 1 그렇게 추론하시면 돼요. 됐죠? 두 번째, 이거의 넓이가 전체 넓이의 3분의 1이니까 요 한 조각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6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무한급수라는 단원을 가면 도형이 막 나오게 되는데 거기에서 지금 내가 얘기한 게 종종 등장하곤 해. 근데 이 증명을 할 때는 당장에는 뭐 지금 얘기했던 성질이 많이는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여기 중점을 구해. 여기 이 중점의 좌표는 이 두 점 사이 평균이니까 2분의 x의 2 더하기 x의 3이라 하고, 그 다음에 너도 평균이니까요. 2분의 y의 2 더하기 y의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했잖아요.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려고 봤더니 이 G라는 이 지점은 선분 AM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한 점이냐면 2대1로 내분한 지점이거든. 그러니까 선분 AM을 2대1로 분할한 내분점을 찾으면 되겠구나. 그게 핵심이에요. 이해됐죠? 내분점을 찾으러 가세요. 그러면 크로스곱이라고 했잖아. 2대1로 내분하는 점이야? X좌표부터 하자. 2대1 분모는 3이죠. 이해됐죠? 크로스곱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보이죠? 너랑 너랑 곱하게 되면 x2 더하기 x3이고요. x좌표만 보면 너랑 너랑 곱하면 x1 되는 거니까 당연하죠. 이제 x1 더하기 x의 2 더하기 x의 3 돼요? 됩니다. 또 y좌표 또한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분모는 3이었을 테고 크로스곱이니까요. 너랑 너랑 곱하면 y2 더하기 y3이고 그 다음에 너랑 너랑 곱하게 되면 y1 되는 거니까 y의 1 더하기 y의 2 더하기 y의 3 이렇게 뭐 결정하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고요. 식을 써주면 되는 거야. G는 선분 AM을 2대 1로 내분한 지점입니다. 뭐 그딴 거 하나 아시면 되겠고. 그러면 무게중심 그러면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러면 독특한 성질이 하나 있지 않니? 이것도 가끔 서술형에 빈칸 채우기에 증명 문제로 등장하는 건데 A하고 B하고 C는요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래요. P는 삼각형의 내부에 있을지 외부에 있을지 모르는 돌아다니는 점이었대요. 예를 들어서 보통 내부의 점이라고 얘기하는 편이기는 한데 AP의 제곱, BP의 제곱, CP의 제곱 이 최소값을 갖겠대. 이때 P가 뭐냐? 걔가 무게중심이거든요. 다시 제곱의 합이 최소값을 가질 때 그때 P점이 무게중심이에요. 증명할 거예요. 제곱의 합이 최소값을 가질 때 뭐라고요? 제곱의 합이 최소값을 가질 때. 다시 뭐라고? 제곱의 합이 최소값을 가질 때 그때 P점이 뭐라고? 무게중심이라고. 그게 일단 알아야 돼. 그걸 일단 알아야 돼. 제곱의 합이 최소값을 가질 때 그때 P값이 무게중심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뭐. A가 마이너스 1,3이고 B가 4,5 하고요. 그 다음에 C가 뭐 할까요? 6,4 정도 할까요? 이런 세 점이 있었었대. 그때 AP제곱 더하기 BP제곱 더하기 CP제곱이 최소값을 가질 때 P값을 구하세요. 이제 그랬잖아요. 그럼 바로 쓰는 거야. P는 무게중심은 똑같은 거니까 무게중심은 세 점 사이 평균이잖아요. 쓰러 갑니다. 얘는 합해. 9죠? 3으로 나눠. 3이 될 테고. 그 다음 합해. 8에다가 4 더하는 거는 12잖아. 3으로 나눠. 4가 될 거라고. 이렇게 바로 구했으면 좋겠다고. 써먹을 수 있습니다. 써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해보러 가자. 왜 무게중심인지. 자, 쓸데없는 증명 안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하는 건 필요하니까 하는 거예요. 증명해보죠. 이 상황을 증명하러 갑니다. 두 번째 상황을 해요. A점이 x의 1, y의 1, B점이 x의 2, y의 2. 니네가 겨울방학이던 뭐 언제건지 간에 중1 때건 중2 때건 중3 때건 간에 평면좌표라는 거 공부를 했으면 이걸 안 봤을 수가 없어요. 안 봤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워낙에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잘 기억하세요. 자, 세 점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 상황을 지금 구해보라는 거야. AP의 제곱이랑 BP의 제곱이랑 CP의 제곱을 합했대. 그게 이거의 값이 최소값을 가질 때 그때 P는 G임을 보이래. 글쎄 이렇게 했대. 그러면 P점은 움직이는 점이고 A, B, C는 가만히 있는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P는 동점일 거니까 P점의 좌표를 뭐 A, B 또는 뭐 X, Y로 놓고 시작을 해야겠죠. X, Y라 하자. 당연히 뭐 X하고 Y는 실수였을 겁니다. 다시 X하고 Y는 무슨 수라고요? 실수일 거라고요. 좌표 평면에 있는 점이다 보니까 실수일 거예요. 그럼 이제 하러 갑시다. AP의 제곱이니까 x 빼기 x의 1의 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 지금. 그 다음에 y 빼기 y1의 제곱, 이게 AP의 제곱이었고요. 그 다음에 BP의 제곱, x 빼기 x2의 제곱, y 빼기 y2의 제곱. 아우, 손나 많습니다. 어쩌면 좋아 이게. X 빼기 x의 3의 제곱, y 빼기 y3의 제곱, 이렇게 왔겠죠. 얘가 AP제곱, BP제곱, CP제곱 그냥 쓴 거예요. 쓴 겁니다. 쓴 건데 이게 최소값을 가지래. 근데 우리 이런 거 하나 아는 거 있다? 또 틀리지 마라. 틀릴 것 같아. 근데 이 최소값 얼마니? 없지요? 근데 이게 최소값이 3이라고 하려면 x가 무슨 조건이어야 돼? 실수. 이런 조건이어야 해. 아까 물어봤을 때 x가 허수였을 수도 있잖아. 1 더하기 i만 돼도 최소값이 3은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최소값이 3이 되려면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하고 너는 그때서야 최소값은 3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실수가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게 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처럼 최소값을 구하는데 응용이 된다 했던 것 같아요. 얘 그거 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x하고 y가 동점일 텐데 식의 구조를 가만히 한번 봐봐. x제곱이 하나, 둘, 세 개 있거든요. 3x제곱이고요. X의 계수를 보면 마이너스 2배에다가 x의 1, x의 2, x의 3 이렇게 되고 x로 이렇게 묶일 거라고. 그렇지 않겠니? 뒤에 이게 뭐가 있을 거고요. 근데 y쪽을 보잖아. 3y제곱 빼기 2배에다가 y의 1 더하기 y의 2 더하기 y의 3 이렇게 될 거고 y라 써. 그 다음에 이렇게 갔을 거라고. 그러면 너랑 너랑 더한 것의 최소값이 되는 그 점이 무게중심을 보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 식을 변형을 했다 좀 쳐봐요. 3에다가 그렇죠. x제곱 빼기 완전제곱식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거든. x1, x의 2, x의 3 이렇게 묶이고 뒤에 뭔가 나왔을 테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해봐요. 너는 3에다가 자, 얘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고 싶지 않니? 그러면 x의 x 어디 갔어? X의 계수를 2로 나눈 것의 제곱이잖아. 이렇게 될 거잖아. X제곱 빼기 2x 어쩌고 출발하게 되면 너는 x-1의 제곱으로 출발하는 놈이잖아, 얘. 그러니까 얘를 찾으려면 x의 계수를 2로 나눈다 아니야. 한번 읽어봐. X의 계수를 2로 나눈다. 다시 x의 계수를 2로 나눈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시려면 x의 계수를 2로 나눈 것의 제곱이 될 거라고 일단. 그래서 그거 하러 가요. 얘가 x 빼기 3분의 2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X의 1, x의 2, x의 3 이렇게 될 거고 그거의 제곱이 돼서 뒤쪽에 뭔가가 막 나올 거라고 이렇게. 됐죠? 그럼 결국 요 준식은 말이다. 3에다가 x 빼기 3분의 x의 1 더하기 x의 2 더하기 빈칸 채우기 문제거나 실제로 뭐 서술형이 나올 수도 있는데 빈칸 채우기 나올 공산이 커요. 복잡하잖아요. 보시다시피 y 빼기 3분의 y의 1 더하기 y의 2 더하기 y의 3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제 알겠어. 얘가 뒤에 있는 건더기들을요 세모라 하자. 그러면 이 식의 최소값은 세모잖아. 언제? <clears throat> 네가 0이고 네가 0일 때잖아. 왜냐면 실수니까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요. 그러니까 따라서 최소값을 갖는 x는 3분의 x의 1 더하기 x의 2 더하기 x의 3이라는 거 알았고 무게중심 x좌표죠. 최소가 되는 y라는 것은 3분의 y의 1 더하기 y의 2 더하기 y의 3이라는 걸 알았다고 이렇게. 그 증명 끝 하시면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문제 패턴이 딱 두 가지 패턴이야. 얘가 최소값을 가질 때 P점을 구하세요. 그러면 무게중심이라 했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최소값 자체를 구하세요. 그럴 수도 있어요. 최소값 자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이해됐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잠깐 뭐 메모하세요. 필요한 거는. <clears throat> 10분 쉬었다가 또 할게요. 이렇게 해도 돼. 어차피 내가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집에 가서 뭐 볼 생각이라면 지금 설명을 잘 듣고 필요한 것만 살짝 적고요. 집에서 뭐.